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묵자 알기 제구 강 비명과 비유편에 대해서 묵자 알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묵자는, 묵자는 자기 노력에 의해서, 자기 노력에 의해서 운명을 개척해야지 어떤 운명론적인 또 숙명론적인 것을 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장에서는 묵자의 비명과 비명사상과 유가를 배척하는, 유가를 비난하는 그런 그 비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명이란, 비명이란 운명론이나 숙명론을 부정한다는 뜻입니다. 묵자는, 묵자는 사람이 부지런히 일하고 노력하는 것을 존중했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운명론과 숙명론을 부정한 것입니다. 즉, 누구나 부지런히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기를 묵자는 바란 것입니다. 그렇게 한다면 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묵자의 비명론은 사실상 세습에 의해서 지위와 부가 미리 정해지던 주나라 시대의 종법적, 종법적 신분제도에 대한 비판이며 당시의 신분계급 구조에 대한 민중해방의 의지표현이라는 의미도 지니고 있습니다. 묵자는 종법적 신분질 사회에서 차별에서 벗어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유가들이 주장하는 종법적 신분질서, 이것을, 이것에서 벗어나, 이것에서 벗어나서 서로 평등하고 자기가 일한 만큼의 대가를 공정하게 분배받는 겸애교리 사상을 주장한 것입니다. 묵자는 운명이 있다고 주장하는 것은 겸애로서 정치적 평등과 사회적 평등을 방해하고 차별적인 의식을 조장할 뿐, 어저, 조장하는 어질지 못한 행위이며, 운명이란 포악한 임금이 만든 바이며 궁한 사람의 자기 변명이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며, 또 그것은 어진 사람들의 말이 아니다. 어, 그것은 백성을 속이는 일이니 옛 성왕들은 이것을 근심으로 여겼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묵가는 비록 열심히 노력하여도 소용이 없고 오직 운명에 따라 부귀와 치란, 에, 요수, 어, 수명, 수명이 정해진다는 것은, 정해진다는 운명론자들은 음, 저리 위로는 왕공대인들을 선동하고 아래로는 백성들의 생산노동을 방해하는 어질지 못한 자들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에, 그래서 묵가는 운명론자들을 인간의 주체적 노력을 방해하는 민중해방 의지를 호도하여 자기들 지배계층 이익을 고수하려는 것이 아닌가, 아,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래서 묵가는 인간의 노력을 강조하고 비명을 논중하기 위해서 삼표론을 주장했습니다. 즉 옛 성왕들의 사적 경험을 통한 근본, 백성들의 귀와 눈, 즉 견문을 통한 근원, 나라와 백성들 이익에 부합된지를 따지는 유용성, 이 세 가지가 부합해야, 부합해야 한다는 삼표론을 주장하는 논리적인 접, 접근을 했습니다. 상당히 이 당시 그 사상으로는 논리적 접근이 쉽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묵자 사상의 가장 과학적인 부분이 바로 논리적인 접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삼표론을 상당히 주장해서 후세로부터 묵자 사상이 논리적이다, 이런 평을 받고 있습니다. 삼표이란 것은, 삼표론이란 것은 세 가지 기준을 말하는데 방금 말했다시피 근본이 있어야 되고 근원이 있어야 하며 쓰여진 데가 있어야 한다는 것, 유용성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옛날 성왕들 이래 근본 역사적 사실에 비추어서 어? 에, 판단을 해야 되고 백성들의 이목을 통해 본 사실의 근원을 둬야 된다. 즉 민의 백성들의 여론을 살펴야 되고 마지막으로 그것이 나라와 백성의 이익에 부합한지를 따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근본, 근원, 유용성 이 세 가지 표준을 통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묵자가 인간의 오래 살고 일찍 죽고 부귀, 빈천, 치란 등은 모두 운명에 달린 것이 아니라 인간의 노력에 달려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종법적인 신분 질서가 지니는 숙명론적, 숙명론적 사회 형태를 비판한 것입니다. 그래서 묵가는 열심히 노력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개인의 신분과 지위가 결정되고 사회의 치란과 안위가 결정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특히 천하가 다스려지고 어지러워진 것은 위정자의 노력에 달려있다고 보았습니다. 묵가는 또 성왕을 훌륭한 도덕성을 갖춘 사람이라기보다는 백성들의 삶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준 사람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성왕의 노력도 기본적인 식, 의, 주를 갖추기 위해서 노력하였고 이 식, 의, 주가 갖춰진 사회를 계묘교리가 실현된 이상사회로 봤습니다. 즉 성왕은 우리가 정장이라고도 얘기했습니다마는 그 지도자들은, 지도자들은 계묘교리를 실현하여 천하의 이익을 일으킨 성왕은 군주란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도자들은 에, 민중을 위해서, 어, 공동체 전체의 이익을 위해서 계묘교리를 실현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운명론자들에 의하면, 어, 그들은 운명론자에 의하면 그것은 천하의 의를 뒤집어서 백성들을 걱정하게 만들고 백성들이 걱정하는 것을 기뻐한 자들이며 바로 천하를 멸망케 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묵자는 말했습니다. 또 묵자는 말합니다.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성실한 노력에 의해서 생활 주변을 개선해 나가지면 안 된다고. 그래서 무슨 일이든지 무슨 일이든지 아, 숙명이라 생각하고 되는 대로 사는 것을 가장 에, 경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어, 주체적인 자각심을 갖고 반성하면서 부지런히 살아야 한다는 것이 에, 묵자의 생각입니다. 에, 그래서 그 시대의 왕공대인들은 왕공대인대로, 천한 사람은 천한 사람대로 숙명이 있다는 것이며, 어, 그래서 사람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다고 여기는 사람들도 그 당시에는 많았습니다. 묵자는 이러한 운명의 긍정은 난포한 자들이 만든 것이며 천하의 커다란 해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이것은 자기의 노력과 전략을 중시해온 묵자의 주장과는 크게 배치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묵자가 말하는 하늘은 오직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고 서로서로 이롭게 하기를 바랄 뿐이며 인간의 운명을 간섭하며 운명을 결정하는 하늘이 아니란 것입니다. 그래서 옳은 행동을 하거나 옳지 못한 행동을 하면 오직 상벌을 내릴 뿐인 이것이 하늘의 하는 일입니다. 운명이 사람을 얽매는 것이 아니라 부지런히 하면 반드시 귀해지고 부지런하지 않으면 반드시 천해지며 부지런하면 반드시 영화롭게 되고 부지런하지 않으면 반드시 욕되게 된다고 묵자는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부질없는 운명에, 어? 부질없는 운명에 에, 의지하지 말고 부지런히 일하면 부귀해진다는 것으로 어, 비명론을 어, 전개하고 있습니다. 즉 하늘은, 하늘은 에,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말은 에, 묵자가 아, 주장하는 바와 일치하고 있습니다. 즉 하늘은 의를 행하여 겸의 교리를 하는 자를 돕기 위해, 어, 돕기 위해, 돕기에 위 말은 묵자 사상을 대비한다고 하겠습니다. 이 묵자의 비명론은 그 겸의 비공 사상과도 밀접한 관계를 지니고 있습니다. 겸의 교리와 비공도 운명을 믿지 말고 스스로 주체적인 노력에 의지하여 서로서로 차별 없이 사랑하고 자기가 노력한 만큼 공정한 분배를 받을 수 있는 사회를 추구하는 것으로 에, 여기에 어떤 공격적인 행위가 개입할 수 있겠습니다. 할 수 있겠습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계묘교리, 묵자 사상의 중심 테마인 계묘교리와 비공도, 이 운명을 믿지 말고 스스로 노력, 주체적인 노력 의지해서 서로서로 차별 없이 사랑하고 자기가 노력한 만큼 공정한 분배를 받을 수 있는 사회를 추구하는 것이므로, 음, 추구하는 것이다. 그런데 여기에서 무슨 운명이 끼어들 여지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묵자는 운명론을 주장하고 천명론을 주장하는 유가를 비판을 했습니다. 또 비유편에서, 비유편은 유가를 비판하는 그런 이론입니다. 그런 주장입니다. 비유는 유가를 비판한 것인데, 즉 유가의 형식적인 측면과 비생산적인 성격이 묵자가 비판하는 이유인 듯 합니다. 묵자는 생산노동을 매우 중시하는 사상가입니다. 즉 스스로 노력에 의해 생산을, 노력에 의한 생산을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묵자는 첫째, 유가의 상례의 모순을 비판합니다. 후장 호화로운 장례와 오랜 상례, 오랜 상례 상 치른 것을 어, 비판하고 있으며, 에, 결혼식, 결혼식을 지내는데도 유가, 유가들의 뭐 이런 사람들은 상당히 지배층, 지도자급의 결혼식이었습니다만은, 결혼식 하는 것도, 결혼식 하는 것도 상당히 비판하고 있고, 에, 그 유가들이 어버이가 죽으면 시체를 염하지 않고 뉘어두고 지뱅에 올라갔다 우물을 들여다보기도 하고 죽염을 쑤시고 손, 손 씻는 그를 뒤집어가면서 죽은 이를, 죽은 이를 찾는 이런 참 웃기는 습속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묵자가 보기에는 뻔히 죽어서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어, 반드시 찾아보는 것, 이것은 보는 것이라면 이것은 굉장한 구라고 거짓입니다. 이런 행위를 그 당시에 유가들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묵자는 이러한 유가의 상례 모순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또 유가의 혼례를 비판하고 어, 있는 것이며, 있는 것이며 에, 유가의 비생산적인 생활상을 비판합니다. 즉 애와 음악을 번거롭게 꾸미며 사람들을 어지럽히고 또 오랫동안 상옷을 입고 거짓 슬퍼함으로써 부모님을 속인다는 것입니다. 운명에 입각하여 가난에 빠져 있으면서도 고상한 채 버티고 있으며 근본을 어기고 할 일은 버리고서 태만히 편하게 지내며 먹고 마시기를 탐하면서 일한다는 게으르다. 즉 비생산적인 일하는 데는 도 같은 사람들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굶주림과 헐벗음에 빠져 있어서 얼어 죽거나 굶어 죽을 위험에 있으면서도 이를 벗어날 생각도 하고 벗어날 생산적인 노동을 하지 않는 것이 유가들이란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묵가가 볼 때는 마치 거지와도 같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묵가는 에, 유가들이 남의 어, 상가나 찾아다니면서 자기 가족까지 얻어 먹이고 다닌다고 거지 같은 행세를, 에, 유가 거지 같은 행세를 신랄히 비난했습니다. 그래서 유가들은 본시 이제 유가들이라는 것이 본시 애를 전문으로 하는 그런 데 가서 어, 애의 이런 것을 가르치고 하는 것이 전문이기 때문에 뭐 상가나 잔치집에 가서 애를 팔아서 어, 애를 맡아 의식을 진행시켜주고 먹을 것을 빌어먹었다 어, 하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공자 이후로는 유가 행태가 좀 변합니다. 그래서 어, 교육도 그들이 알고 있는 것을 가르치면서 교육도 그들의 생활 수단이기도 했습니다. 또 묵자가 유가들을 비판한 것 중에는 어, 고원, 고복, 고원, 수리 부작에 대한 비판입니다. 고원, 고복은 어, 옛날 말이나 옷이라는 것은 모두 그 전에는 새로운 것이었다. 그러니 어찌 새 것이 있겠는가 이러면서 묵자가 비판합니다. 그래서 유가들의 복고주의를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옷이나 물건, 제도에 있어서 무조건 옛 것을 숭상하려는 유가 경향은 비판받아 마땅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 그리고, 어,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어, 마지막으로, 에, 수리부작에 대해서도, 어, 법고창시란, 법고창신, 그러니까 옛 것을 본받고, 에, 새로운 것을 만든다는 이런 것을 대응하면서, 어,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 유가의, 어, 형식적이고 비생산적인 이런 그 유가들 행태에 대해서 매우 신랄하게, 에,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 자세히 다루면 좋겠습니다만은 오늘은, 에, 이 정도에서, 어, 에, 다루러 갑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지금까지 여러, 어, 파트를 해왔습니다. 즉, 어, 해왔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앞으로도, 어, 마무리를, 어, 제가, 어, 한 사십 분 전체 그동안 해왔던 것을, 어, 종합적으로, 종합적으로, 어, 설명을 드리고 묵자 알기를, 에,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비유까지만 하고, 어, 오늘, 에, 비명과 비유, 요것도 그 묵자 사상의 근간을 이루는 매우 중요한 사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에, 이 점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또, 어, 우리가 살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이 묵가의 철학은 상당히 현실적이고 사실적인 그런 철학이기 때문에 도움이 아마 될 겁니다. 또 앞으로, 어, 우리 한국에서도 묵가 철학이, 묵가 사상이 널리 일반화돼서 이것이 생활화될 수 있다면 우리가, 아, 선진국으로 도약하는데도 상당히 도움이 되는 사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묵자 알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도 함께 생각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오늘 묵자 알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